증거함의 원리 다섯 번째, 십자가를 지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을 제자들에게 밝히자 베드로는 강하게 항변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단호하게 베드로를 꾸짖으셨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감정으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것이 사탄의 계획이고 생각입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며 오직 사람의 일만을 쫓게 만드는 악한 영입니다. 악한 영은 바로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쫓도록 하는 유혹의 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하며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탄은 대적해야 합니다. 첫째, 십자가는 순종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순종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순종은 자신의 뜻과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모세는 순종을 통하여 출애굽하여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으로 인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순종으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계획을 위한 도구로 자신을 드리는 것이 순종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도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둘째, 십자가는 희생입니다. 예수님은 수치와 모욕과 침뱉음을 당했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 위에서 나를 대신하여 돌아가셨습니다. 십자가는 희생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포기 없이 희생이 없으며 희생 없이 열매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위해 우리의 모든 것을 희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십자가는 주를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면 반드시 짊어져야 하는 것이 자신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세상적인 것들을 버리는 것입니다. 버리지 않고서는 십자가를 질 수도 예수님을 따를 수도 없습니다. 세상적인 것들이 예수님보다 먼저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십자가를 외면하지 마십시오. 묵묵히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과 회복의 열매를 맺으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